도라지 같은 놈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먹방은 멕시칸 양념치킨볶음면 먹방입니다.
이불에도 빠져나갈 줄 알았니? 인질극을 벌이네.
잘 먹겠습니다.
조선 사람들 살리겠다고? 이놈이 무슨 영웅이라도 되는 줄 알아? 너같이 애국한 놈 설치는 것들은 죽여 없애버려야 돼.
강토야, 강토야, 나야. 네 형이야, 형이라고.
아, 이놈한테 들을 얘기가 참 많지. 최명섭을 왜 죽였는지, 기무라 타로와 놈이 또 무슨 관계인지. 우리 얌전히 가자. 어? 너 지금 나 구해준 거냐? 네가 왜? 왜 날 구... 너 누구야? 누군데? 벗어. 잘방하지 벗어, 새끼야!
헤이!
각시탈의 목표는 분명 우리 다섯입니다.
당신들 목숨을 기슈카이가 지켜!
참말로 이강토를 죽일라고 얘.
할 수 있어요. 저도 도울게요. 저도 할게요.
니년이 언젠간 다시 여기 나타날 줄 알았지.
난 그냥 그 칼 가지러 왔을 뿐이야.
네가, 네가 푸니한테 내 생각나. 마적들한테 쫓길 때 나도 이렇게 살고 싶지 않아. 이거 말고 더 좋은 방법을 모르겠다고. 어, 말 좀 해봐요.
강토가 눈치채기 전에 서둘러야 돼요. 놈들이 내 정체를 파악하는 건 시간 문제라고요. 형이야? 형이었어?
아, 오늘은 망고 주스. 음.
빙고, 반갑다, 각시탈. 미꾸라지 같은 놈. 이불에도 빠져나갈 줄 알았냐? 인질극을 벌여. 조선 사람들 살리겠다고? 니놈이 무슨 영웅이라도 되는 줄 알아? 너같이 애국함내 설치는 것들은 죽여 없애버려야 돼.
강토야, 강토야, 나야. 네 형이야, 형이라고.
아, 니놈한테 들을 얘기가 참 많지. 최명섭을 왜 죽였는지, 기무라 타로와 놈이 또 무슨 관계인지. 우리 얌전히 가자. 어? 너 지금 나 구해준 거야? 네가 왜? 왜 날 구... 너 누구야? 누군데? 벗어! 탈방하지 벗어!
도련님, 괜찮으세요? 걱정하지 마십시오. 잠시 혼절했을 뿐입니다. 어서, 어서 피하시죠. 도련님, 어서.
차라리 작은 도련님께 사실대로 말씀하시죠. 대감마님께서 억울하게 돌아가신 걸 안다면. 그걸 알면 강토가 내 편이 되어줄 것 같아요. 내가 각시탈인 걸 알면 강토는 분명히 날 체포하려 들 겁니다. 멀쩡한 내가 바보 노릇하는 것도 불효인데 어머니한테 어떻게 그 꼴을
아,
전 못합니다. 어쩌면 우리와 뜻을 같이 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? 설령 그렇다 해도 강토가 우리를 도울 수 있을 것 같아요. 강토만 위험해져요. 강토만 혼란스러워질 뿐이라고요. 작은 도련님이 각시탈을 포기하지 않는 이상 또다시 마주치실 텐데 제가 큰 도련님께 너무 큰 짐을 드린 것 같습니다. 무슨 말씀이요?
아.
아저씨가 날 찾지 않았더라면 고문을 견디지 못하고 미친놈 맹세로 풀려난 나 자신을 용서하지 못했을 겁니다. 아저씨 덕분에 바보 노릇이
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목숨을 구걸하는 구차한 짓이 아니라 아버지의 원수를 갚고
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
독립을 도모하는 길이 되었지 않습니까?
그럼 안녕.
도련님.